우리 마치나 한번 물어볼까나? 그래요. 아저씨, 제가 누군가 한번 알아맞혀봐서.
어찌 그 유명한 관동별곡을 썼겠느냐? 예, 방자야.
예.
이 거울 경치 좋은 것이 어디냐?
경치 좋은 곳이요?
그럼 손금 좀 볼까?
어디 보자.
선녀들이 그네 도에 넘나드니 세상에 이런 경치 다시 없사오.
좋다. 그럼 광한루로 가자.
광한루로요?
에헤이, 어떻소 도련님?
과연 좋은 경치로구나.
좋지라우?
물레가라 치에가라 사또자제 도련님 행차시다. 이래 비켜라, 올라가라 시.
광활루가 어둠에냐, 오작교가 어둠에냐.
잘 받아.
이 비석 뒤엔 무슨 글자가 그렇게 많이 새겨져 있나요? 다른 비석하고는 달라요.
아버님은 남원 부사들 중에서도 백성들을 위해 제일 일을 많이 하셨단다. 그래서 그 치적들이 자세히 적혀 있단다.
이야, 정말.
그것이 무엇이냐?
뭔 말씀이요?
너희 이리 와서 이 책발로 봐라.
어서?
자, 받아라.
기생이지만 아버지는 서울 제동 성참판 영감이시니 버젓한 양반의 시지라오.
그래?
그런데다가 천성이 도구하기 백수산 꼭대기 같고 기생 노름 마다하고 글읽기와 서화에만 골몰하니 웬만한 관속짐이야 걸도 보지도 않는 애라오. 에? 그런.
이 땅에 꽃보다 더 고운 건 무엇인가 물어보자 꽃들아 너보다 더 고운 것.
아시겠어요? 아이고 머니.
여봐라.
아가씨.
헤헤. 그런데 춘향아 야단났다. 사도자께서 말이오, 너를 부르신단다.
사또 자제께서?
그리요, 저길 봐라. 너한테 반해갖고.
우리 아가씨도 말이여. 양반이시라 못 가신다고 여쭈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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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헤헤, 절룩말이 양반.
아이 저런.
헤헤, 아이고.
사또자제 도련님이 널 부르신다. 어서 가자.
어머나, 내가 미쳤구나. 책방의 도령님이 어찌 나를 알고 부르시며 나를 안다 한들 어찌 여염집 처녀를 함부로 부르신단 말이냐.
방자야.
왜?
아, 글쎄 그 기집애가 버릇없이 도련님한테 훈계하지 않겠소?
나를 훈계하다.
공부하시는 도련님이 글 공부는 안 하시고 경치구경 나왔으니 괜찮고요.
그래서
경치구경 나왔으면 얌전히 경치구경이나 할 것이지 남의 집 지집애더러 오니라 마라. 괜찮다. 하? 아, 그러지 않겠어요, 그 줄이라려님.
방자야, 도령님께 이렇게 여쭈라. 하늘의 기러기는 바다를 따르고 동산의 나비는 꽃을 따르거니 오이타 광활루 저 손님은 누굴 보고 오라 하는고.
그뿐이 없지요? 도련님더러
또 뭐라든.
불랑배래요, 불랑배.
과연 내가 부끄럽구나.
이제 술 좀 깨쇼?
그것은 무엇이냐? 네 것이냐?
<laughs> 춘향이 것인디 <laughs> 참 이쁜지라오. <laughs>
기러기가 물을 먹어?
예, 기러기가 뭐 꽃을 먹고죠. 아니,
안수해 접수하라. 역시 춘향은 글재주가 있구나.
예.
아니다. 임자가 나와 받아라.
아이, 아이,
자, 어서.
향단아.
이것이 바로 번뇌라는 것인가 보다. 참고 견뎌야지.
그렇소이까? 그거 잘 생각하시옵소. 그렇게 하시오이다. 에,
예, 방자야.
예, 예.
역시 가기로 하자꾸나.
꿈이 하도 이상하게 자다가 나왔단다.
아이, 어머님 박락꿈 다령이시여.
아니다. 정말 이상한 꿈이야. 지금 막 비몽사몽간에 내가 이런 청룡한테 물려가는 꿈을 꾸었구나.
어머나.
도련님, 도련님, 응? 뒷문도 잠겼소이다. 에이그, 에이. 할 수 없소이다. 담을 넘을 수밖에 없소이다.
양반이 어떻게 남의 집 담을 넘는단 말이냐?
야, 양반 체면 찾다간 아무 일도 못하오이다. 자, 그럼 좀 엎드리시오.
아이고 도련님, 사람 좀 살려줘.
부름치러 들었어 이놈아. 부름쳐 이놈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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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옳지. 요놈이 서로 작당히 해서 요놈 너도 거기 꼼짝 말고 서 있거라 이놈.
여봐, 아이고 여봐라, 넌 무례한 짓을 하면 용서 없으랬다.
응?
그분은 신관사또자제 몽룡 도련님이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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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아이고 이러잖아.
아, 좀 성큼 나서시오이다. 답답해.
도련님 오신 줄은 꿈에도 몰랐구려. 에이구, 도련님, 이 늙은 것이 주책 없이 떠든 것을 어여 마사이다.
그런 염려 마오.
에이구.
한마디로 말해서 춘향이를 내게 달란 말일세.
<laughs> 어디 춘향이를 염낭에 넣어두었단 말이오. 벽장소에 감춰두었단 말이오. 누구 보고 달라시오?
농담이 아닐세. 춘향이와 나와 인연을 맺어 백년 해로를 하게 해달란 말일세.
예, 춘향아, 뭐라느냐?
자, 그럼 내가 먹여주지.
춘향, 춘향. 부모의 허락도 중하지만 그대의 말을 듣고 싶소.
응?
이왕이면 한 잔 따라다오.
미쳤어? 누굴 보고 하는 수작이야?
오늘 같은 경산날에 너무 쨍쨍거리지 마라.
<laughs> 그래, 경산날이니까 특별히 한 잔 따라줄까?
응, 응.
정말 행복한 밤이로구나. 난 이렇게 빨리 우리 두 사람이 함께 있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하였다. 내가 이제 과거에 대과급제한다고 해도 오늘처럼 이렇게 행복하지는 못할 게다.
도령님, 전 이 행복이 두렵기만 하오이다.
춘향아.
서방님, 그렇게 공부하시기가 싫으셔서 어찌하시려?
응? 모두가 내 죄다.
아이, 당치도 않은 핑계 좀 벗어.
아니야. 너 같은 가인을 옆에 두고서야 어찌 공맹 같은 성인인들 공부가 되겠느냐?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우하둥둥 내 사랑, 내 사랑이야.
나도 몰래 피었네 천년 같은 내 사랑, 가슴 깊이 피었네 내 사랑이야.
방자냐?
사또께서 부르십니다.
사또께서?
예, 빨리 돌아가셔야 할 겁니다.
사또께서 우리들의 눈치를 채우신 게 아닐까요?
춘향은 기생의 딸이 아니냐?
기생의 딸이면 그에게 무슨 죄가 있소이까? 그에게는 천한 것이 없소이다.
네가 정신이 나갔구나. 내 앞길을 망치고 우리 집안 양반 가문을 망치자고 내 그런 생각을 하느냐?
애비 앞에서 감히 거짓말을 하다니. 어엿한 양반의 집 자식으로 아직도 미장가전의 외아들인 내가 화방작첩이 어인 말이며, 만일 이런 소문이 서울까지 들린다면 혼인 매문까지 막힐 것이며 더구나 사당 참여도 못하는 법이오늘 넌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고 이곳에 남아있겠다니. 고얀지고.
아버님이 호조 참판되시어 한양으로 올라가시게 됐단다.
네, 경사로서이다. 서방님 반갑사와요. 서방님도 가시나요?
어머님 모시고 나도 간다.
아이 좋아라. 서방님 가시면 나도 가지. 가고 싶던 한양천리 나도 가야지. 아, 한양.
아버님께서 양반의 자식이 아직 미장가전 몸으로 하양천기 작첩이 웬 말이미 그런 소문이 만일 서울까지 알려지면 혼인 매문이 맥히고 사당제사 참여도 못하는 법이라고 하시면서 아주 날들어 집을 나가버리라는구나. 아, 내가 왜 그런 가문에서 태어났을까?
진정해라. 내가 이제 과거의 대과급제하면 그때 당당히 널 데리러 오면 될 게 아니냐. 그때까지 괴롭겠지만 여기서 참고 기다려다오.
인젠 다 알겠어요. 결국 서방님은 날 버리고 한양으로 혼자 올라가신다는 말씀이시군요.
하지만 그것은 아니 돼요. 서방님,
왜 아니 된단 말이냐? 응?
서방님은 역시 한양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가실 바에 미련 없이 가주시오.
옥비처럼 맑은 마음 세월 간다 편하리까. 천금 같은 도련님 몸성이 가옵소서.
아씨, 서방님은 우리를 못 보셨나 봐요.
자고로 남원 고을은 색향으로 이름 있는 곳이라던데. 그래, 너희 고을에 기생년이 모두 몇이나 되길래 여태 점고가 지체되느냐?
다른 점고는 다 제패하고 점고를 너무 아니하는 것도 무미하니 기생점고나 하게 하라.
예. <laughs> 기생점고요!
저니마 잊지 마소. 길게 사랑 영예로서이다.
영애, 그 이름은 근사하다. 몇 살이냐?
16살이요.
고연년 같으니 이팔 청춘이라니까 16살이라면 내가 좋아할 줄 아느냐?
춘향?
예.
아, 한양서부터 듣던 소린데 그런데 왜 안 불렀느냐?
기생의 딸이긴 하오나 아직 이름을 기한에 올리지 않았사온데.
무슨 소리를 하느냐? 기한이고 쥐뿌리고 냉큼 불러들여라.
개새끼는 개고 기생이 새끼는 기생이지 무슨 잔말이 많으냐?
기생은 사람도 아니고 절개도 없는 법이요.
응? 이 요망한 년 같으니 한마디로 대답해라. 수청을 들 테냐 안 들 테냐?
못합니다.
이런.
부녀자의 수절에도 귀천이 따로 있고 대장부의 충렬에도 상하가 있어이까. 나라가 불행하여 큰 도적이 들었을 때 그 도적이 무섭다고 사또님은 항복하며 한 목숨이 아까워서 두 임금을 섬기리까?
아씨.
춘향아.
어머니.
오냐. 울 것 없다. 여기 죽 써왔다.
두 주인을 섬기라고 매를 친다 변하리까. 관장님의 그 정사를 두 번 다시 살펴보소.
여봐라.
네가 이렇게 잡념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뭐가 되겠니? 네가 그럴수록 열심히 공부하여 장원급제 해야지. 엄격하신 아버님이시지만 아들 자랑하고 싶어 내 이 소원쯤은 헛되게 하시지는 않을 게 아니냐?
춘향아,
어머니, 아씨, 놓았구나.
춘향아, 에이구, 내 몰골이 말이 아니로구나. 그래, 어디가 어떻게 아프냐? 응? 말 좀 하렴.
어머니, 제 걱정은 하지 마소이다.
성은 망극하여이다. 소생은 연소 비자하여 아직 나라 정사와 시속민심에 어두운즉 잠시 외방을 돌아 민정을 두루 살피어 견문을 쌓고자 하옵니다.
오, 갸륵하다.
황공하여이다.
남의 말을 믿지 말고 제 눈으로 보되 강관놀이와 불효불충하는 놈, 웃고 투식하는 놈, 이웃을 음해하는 놈들과 유부녀 간통하는 놈, 주색잡기 판난 놈, 있는 소리 없는 소리 꾸며대는 놈 할 것 없이 하나도 빼지 말고 낱낱이 적어지고 금월 15일 오시에 일각지체 말고 남원 광활루에 대령하라.
어찌하여 얼굴은 그처럼 검으시고 그 도포하며 그 망근, 그 간끈은 웬일이에요?
요년아, 내 서방은 거지 중에도 우거지 상거지가 되어왔단다. 내년이 이런 비렁배이를 두고 수절을 했으니.
어머니, 한 번 정한 배필 좋고 굴고가 웬 말이에요?
저 하늘에 저 달빛은 한양 천리 가련만 나는 어이 못 가는가 그리운 님 계신 곳.
저는 내일 죽나이다. 그러하오니 내일은 서방님께서 아무데도 가지 말고 옥문 밖이나 산문 앞에 지켜섰다가 나를 죽여 내치거든 다른 사람 손대기 전에 서방님이 달려들어 나의 시체 둘이 좁고 정결한 곳 가려 찾아 깊이 파고 묻으실지.
아래여라 사령아, 여쭈어라 통이나. 먼 길 가던 나그네 좋은 잔치를 만나 술 한 잔 먹고 가자 하니 여쭈어라.
웬 가라지가 저렇게 시끄럽게 구느냐? 썩내 모라.
저놈이 순 남봉꾼인 모양이니 필지 무식도 할 터인즉 글짓기 내길 해서 내쫓아버리는 것이 어떻겠소?
그건 명아니요. 똥줄이 타는 모양이군 그래.
저 따위가 무슨 글을 한다고.
예. 자, 드시죠.
촛불 눈물 떨어질 때 백성들의 눈물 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한 소리 높았더라.
아니 왜들 이러시?
어이구.
그러니 너희들은 변학도를 위시하여 백성의 고열을 빨아먹는 거기 모인 수령놈들을 모조리 잡고 옥사의 수인들은 억울한 양반들이니 잘 보호하라. 예! 그럼 가자. 그리고 죄인을 이리 대령시켜라. 거기 그 여인은 무슨 죄를 지었느냐?
네. 어렵기 황송하오나 수청들 나시는 변사또의 영을 거역하고 수절한 죄로소이다.
본관사또 변학도는 봉고 파직이다. 변학도에게 거적을 씌워 남원지경 밖으로 내치도록 하여라.
그것을 저 여인 손에 쥐어주어라.
서울 양반 독급디다. 기초불색이란 말은 사객에는
지난밤 옥중에서 꿈결같이 배운 낭군, 나 죽은 몸이라도 적산보서 덮어주며 산문 밖에 나를 기다려 눈물치며 계시리니 마지막 죽기 전에 만나 뵙기 원이오이다.
보고만 말씀하였으면 그 마음 놓고 잡으려야지.
춘향.
지나간 밤 장상을 기야.
서방님. 마님, 서방님이.
너의 그 높은 지조와 종절은 꼭 성주하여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될 것이다.
서방.
서방님, 꿈이옵니까? 생시옵니까?
어머니.
춘향아, 아이고 내 사위, 내 딸이야.
장로.
아이고, 글쎄 그러면 그럴 테지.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글쎄.
강하도다. 너의 이름은 사해에 알려지고 정사의 길이 빛날 거다.
서방님.